여러분, 홍아, 홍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플스 세일, 세일 매니아 이 부인데요. 이번에도 역대 최저가 게임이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어떤 게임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겠죠? 이번 게임은 레드 데드 리뎀션 원입니다. 서부 개척시대를 배경으로 과거 무법자였던 존 마스턴이 가족을 구하기 위해 미국 서부와 멕시코의 평원을 가로질러 악명 높은 반더린드 갱단의 마지막 멤버들을 추적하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과거에는 한글화가 되지 않았지만 이십삼 년도부터 현세대 기기들을 지원함과 동시에 한글화가 되어 국내에서도 많은 인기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출시한 지 십 년도 넘게 지난 작품이지만 지금 다시 즐겨도 여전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메타크리틱 팔십삼 점, 유저 스코어 오 점 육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여덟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레드 데드 리뎀션 원은 구월 십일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률이네요. 디스크판 구매 시 오만 원 후반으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레드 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서부풍의 오픈 월드 하면 떠오르는 게임 중 하나죠. 락스타 게임즈의 게임인 레데리 원의 후속작이자 락스타 게임즈의 창립 이십 주년 기념작인데요. 오픈 월드 게임임에도 세부적인 요소의 디테일이 매우 충실한 작품으로 당시 출시와 함께 각종 웹진들 사이에서 엄청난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락스타가 이뤄낸 기술적 성취와 현실적인 디테일들이 주로 높게 평가받았죠. 게임 속 오픈 월드 세상을 가장 세세하면서도 유기적이게 잘 표현했고 몰입감 있는 탄탄한 스토리와 서구풍의 무법자 시대 느낌을 너무나도 잘 살렸습니다. 메타크리틱 구십칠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팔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오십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레드 데드 리뎀션 투는 구월 십일일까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천칠백팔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률이네요. 플스 플러스 스페셜 이상 가입자라면 게임 카탈로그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이만 원 후반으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세븐 빌리지 골드 에디션입니다. 스토리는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경우 플레이어블 캐릭터이자 주인공인 에단에게 행방불명되었던 아내로부터 자신을 구하러 와달라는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되어 아내를 구하기 위한 에단의 여정을 담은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칠 편 이후 삼 년 뒤의 시점으로 진행되며 이번엔 딸이 납치되어 딸을 구하러 가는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칠 편과 팔 편 모두 각각 개성 넘치는 빌런들도 많고 다양한 퍼즐과 액션씬도 훌륭하며 긴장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하여 큰 호평을 받았던 작품들이죠. 게다가 플스 브이알을 가지고 있는 유저라면 칠 편과 팔 편 브이알 모드로 즐길 수 있는 타이틀이니 공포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라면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세요. 칠 편은 메타크리틱 팔십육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일 점을 받았으며 빌리지는 메타크리틱 팔십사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구 점을 받았습니다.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칠 편 아홉 시간 이상, 빌리지 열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 빌리지 골드 에디션은 구월 십일일까지 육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사천칠백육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스크판 구매 시 각각 구매를 해야 하는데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골드 에디션만 하더라도 사만 원이 넘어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라쿤시티 에디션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라쿤시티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바이오하자드 리투와 리쓰리의 합본판입니다. 리투에서는 레온과 클레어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리쓰리에서는 질 발렌타인과 카를로스 올리베이라로 플레이하여 좀비 사태의 근원인 엄브렐라사의 만행을 저지하는 내용이죠. 바이오하자드 리투는 호러 어드벤처의 진수를 보여주는데요. 시작 스테이지인 경찰서부터 플레이어를 압도시키는 음침한 분위기와 제한된 이동, 그리고 제한된 총기 사용은 고립된 공간에서 극한의 공포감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질릴 때까지 계속 나타나는 타일런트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좀비들과의 대치로 힘든 상황 속에서 어렵게 퍼즐을 풀어내며 진행하게 됩니다. 바이오하자드 리쓰리는 짧은 플레이 타임에 비해 높은 가격과 전작의 리소스 재탕, 약한 개연성 등의 혹평은 있었지만 그래도 리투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으로 부활한 점, 스토리 갓겜답게 전작에서 뿌린 떡밥을 구체적으로 연결 지은 점, 나이트메어와 인페르노 난이도를 추가하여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켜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은 작품이죠. 이 편은 메타크리틱 구십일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구 점을 받았으며 삼 편은 메타크리틱 칠십구 점, 유저 스코어 육 점 칠 점을 받았습니다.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이 편 아홉 시간 이상, 삼 편 여섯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라쿤시티 에디션은 구월 십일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칠천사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플스 플러스 스페셜 이상 가입자라면 바이오하자드 리투는 게임 카탈로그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각각 구매를 해야 하는데 리투만 하더라도 이만 원 후반이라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원피스 해적무쌍 포입니다. 인기 만화 원피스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무쌍 액션 게임으로 원작의 주요 등장인물들을 직접 조작하며 일부 에피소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캐릭터로 무쌍을 찍거나 반복 플레이로 한계까지 육성해볼 수도 있고, 리얼한 원피스 체험이라는 컨셉으로 세계관을 재현했기 때문에 맵 곳곳에서 원작 요소들이 깨알 같은 재미를 줘 원피스 팬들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죠. 게다가 시리즈 최초로 공식 한국어판을 지원했고 게임의 스토리는 총 여섯 개의 챕터로 알라바스타편, 에니에스 로비편, 정상전쟁편, 신세계 도리편, 홀케이크 아일랜드, 또 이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인 또 하나의 와노쿠니 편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명작 소리를 듣긴 힘들지만 그래도 무쌍류 게임 중에선 상위권의 타이틀로 기대한 만큼은 나와줬다는 평이 있네요.
개편된 전투 시스템도 괜찮다는 평가가 많아 메타크리틱 칠십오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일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여섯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원피스 해적무쌍 사는 구월 십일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스크판 구매 시 삼만 원 후반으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Searches across vast lands.
이번 게임은 백영웅전입니다. 환상수호전 시리즈를 만든 제작진이 개발한 게임이며 환상수호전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진행되는데요.
Noah and the Watch are dragged into the search. But catastrophe unfolds, and a devastating blaze suddenly engulfs Noah's homeland.
게임의 스토리는 다양한 가치관과 문화를 가진 나라들이 모여있는 온란 대륙에서 검과 신비한 힘을 가진 마도랜드를 이용하여 패권을 다투고 있는 세계 속 탐색대의 일원인 세이 캐슬린과 연합국의 소년 노아의 만남과 여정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Yet, it is all the dawn of a darker conspiracy.
제목처럼 백 명의 영웅들을 파티로 소집하고 소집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원하는 파티를 짜서 스토리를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Featuring nostalgic pixel art characters
인간뿐만 아니라 수인, 엘프 등 다양한 종족들이 기다리고 있으며 함께 싸우는 스토리 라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set against the backdrop of vibrant three D landscapes, our three protagonists are catapulted into a whirlwind of chaos.
메타크리틱 칠십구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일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마흔여덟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Every hero wields unique abilities, vital for the battles ahead.
백영웅전은 구월 십일일까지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오천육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역대 최저가입니다.
Ideally, we would avoid confrontation.
디스크판 구매 시 사만 원 중반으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It always turns bad.
이번 게임은 플레그 테일 번들입니다.
Things aren't always nice. You can change them.
이 제품은 플레그 테일 이노센스와 레퀴엠의 합본판인데요.
How?
프랑스의 게임 개발사 아소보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삼 인칭 잠입 액션 어드벤처
The way we always do.
A Plague Tale Requiem picks up a few months after the end of Innocence, right around the first days of summer.
게임입니다. 백년 전쟁으로 황폐해지고 흑사병이 만연한 십사 세기 중세 프랑스 남부 기엔 지방을 무대로 진행되며 이단 신문관들의 추적을 피해 기나긴 여정을 떠나는 룽 가문의 두 남매 이야기를 그린 어드벤처 게임이에요.
Amicia and Hugo are headed south, along with their mother Beatrice and the young alchemist Lucas, reaching places still spared by the devouring plague, the raging wars, and the rabid rats that are running rampant in the north.
좀비나 미지의 괴물 같은 존재가 나오지는 않지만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분위기로 진행됩니다. 타이틀 제목의 plague라는 단어는 쥐떼를 뜻하는 단어로 게임에서 쥐떼가 메인으로 등장하는 빌런이 되죠.
Beneath the warm sun of fourteenth century Provence, the de Runes are almost able to enjoy a normal life.
그래서 핵심 시스템으로 불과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쥐는 공포의 대상인 동시에 퍼즐 요소로도 작용하여 불빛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길을 만들 수도 있고 소등하여 쥐를 유인하는 식으로 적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But for a recurrent dream that Hugo has been having of a mysterious island that calls him.
그리고 아이템 수집을 통해 성장하고 각종 물품들을 조합해 위기 상황을 탈출하며 주인공은 적의 근접을 허용하는 순간 바로 사망하기 때문에 매우 신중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이노센스에서는 대부분 잠입 퍼즐을 중심으로 하여 반복적인 플레이로 아쉬운 평가를 받았었죠. 레퀴엠은 전작에 비해 더욱 발전한 그래픽과 시대에 어울리는 오에스티 등이 호평을 받았지만 전작과 비슷하게 액션성의 비중은 적고 각종 퍼즐 요소와 잠입으로 진행되는 플레이 스타일이 크게 바뀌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One day, a macular illness that's been dormant inside Hugo awakens, and the dreaded living nightmare begins again. In the wake, Amicia finds herself with no other choice but to trust her brother's dreams and head further south towards the elusive island before he's consumed by the terrible macular affliction.
하지만 스토리 하나만큼은 훌륭한 게임이니 이번 기회에 합본판으로 구매하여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노센스는 메타크리틱 팔십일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사 점을 받았으며 레퀴엠은 메타크리틱 팔십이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삼 점을 받았습니다.
What? Yes. I think the ring they get them dying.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이노센스 열한 시간 이상, 레퀴엠 열일곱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Starting all over again.
플레그 테일 번들은 구월 십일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Her mind is made up. She will find a cure in what dreams and
디스크판 구매 시 각각 구매를 해야 하는데 레퀴엠만 하더라도 배송비 포함 삼만 원 후반이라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용과 같이 유신 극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발매된 용과 같이 유신의 리메이크 작품인데요. 게임 배경은 에도막부 말기 사카모토 요마의 활약을 다룬 작품으로 진행되는 외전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과 같이 시리즈의 스토리를 몰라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좋은 작품이죠. 게임 진행 중 배틀 방식은 실시간 액션 전투로 진행되며 격투, 일도, 권총, 난무 총 네 가지 타입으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투뿐만 아니라 용과 같이 시리즈에 걸맞게 다양한 미니게임도 즐길 수 있었고, 시리즈 전통에 따라 이번 작품에서도 일본 에이브이 배우로 활동하던 하타노 유이, 오구라 유나, 모모노기 카나가 노래 주전 배경 영상에서 기녀로 활동하였으며 작품 홍보를 위해 국내에서 직접 인터뷰를 진행했었죠. 게임 소개 당시 리메이크라고 소개되었지만 모션이라던가 대부분의 영상이 원작과 거의 똑같아서 리메이크보다 리마스터에 가까운 작품으로 아쉬움을 샀고, 출시 초기 당시 프레임 드랍이 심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저도 용과 같이의 팬으로서 엔딩까지 플레이했었는데요. 생소한 단어가 많다 보니 스토리에 몰입하지 못할 때가 있었다는 것을 제외하면 용과 같이 캐릭터들을 색다르게 만나볼 수 있어 재미있게 플레이했었습니다. 메타크리틱 팔십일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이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스물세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용과 같이 유신 극은 구월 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률이네요. 디스크판 구매 시 배송비 포함 이만 원 후반, 삼만 원 초반으로 디스크판 추천드릴게요.
All these guys in this room, they're here because they have the only thing that matters to me.
이번 게임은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이천이 년 출시한 마피아의 리메이크 작품인데요. 사실적으로 표현된 광원 효과부터 꼼꼼하게 만들어진 실내 모습, 날씨 등의 환경 효과를 현대적 그래픽으로 잘 리메이크한 작품이죠.
The only thing that should matter to any of us. You know what that is, Tommy?
스토리는 천구백삼십 년 미국 전역에 내려진 금주령으로 대공황 침체기에 빠진 가상의 도시 로스트 헤븐에서 평범한 택시기사 토마스 안젤로는 우연히 마주친 마피아들로 인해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That's right.
가상의 도시이지만 당시 시대상을 사실적으로 재현한 그래픽과 연출을 이용해 높은 몰입감을 선사하였고, 그 시대에 있을 법한 다양한 범죄부터 적대 세력 간의 다툼과 배신 등을 다양한 이야기 구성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Teach these boys a lesson. Break every bone in their bodies.
총격전 시스템은 전작보다 좋아졌고 괜찮은 수준의 은폐 엄폐 기능으로 재미있게 플레이 가능하지만 인공지능이 조금 아쉽다는 평가가 있었네요. 메타크리틱 칠십팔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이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Now, you stay straight with me, you're gonna be living the high life, Tom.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구월 십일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률이네요.
You abuse my trust.
디스크판 구매 시 이만 원 초중반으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수호신입니다. 일러스트와 제목만 들으면 국산 게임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 게임은 프랑스에서 만든 인디 게임이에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작품으로 프랑스에서 제작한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고증이 매우 잘 반영되어 한국에서 만든 작품이라고 할 정도로 극찬을 받았었죠. 교육용 게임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복장, 말투, 신분 차이 등 세부적인 고증이 잘 되어 있으며 살인사건을 조사한다는 스토리 때문에 추리수사물로 다들 예상했지만 역전재판처럼 수사 파트 없이 진행됩니다. 그로 인해 추리할 여지 없이 스토리가 진행되어 다소 아쉽다는 평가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주얼 노벨답지 않게 멀티 엔딩을 지원하고 타임라인 기능으로 다회차를 진행하지 않아도 되며 가볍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노벨 장르를 좋아한다면 가볍게 즐겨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수호신은 구월 십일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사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역대 최저가입니다. 디스크판은 미출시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은 어떠셨나요? 다양한 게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새로운 장르의 게임들 추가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추천해주실 만한 게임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번 할인 기간 중 구매하신 게임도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홍바!